찌찌발사.
우와!
뭔 포지타노로 가봐.
아니 구경, 아 구경! 결국엔 카드 못 찾았고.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이렇게 먹으면 뒤져. 아, 영상으로 보니까 좀 예쁘네.
예쁘네.
<laughs> 우와!
아, 문을 열었네.
문 열린 거 처음 봤어. 원래 이렇게 큰 문이었어.
아, 다시 나왔는데도 다시 좋네요.
근데 아말피 가면은 좋긴 한데 물가가 거긴 높으니까 좋아도 자꾸 여기가 그리워질 것 같아.
아, 아, 또 아침부터 음악도 조지시네. 달라, 돈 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네.
저, 저 진짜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아코디언? 반도네요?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 소리가 여기랑 되게 잘 어울리는 좀 이상한 기분이야.
반도네요. 여기 잘 어울려.
그러니까 몰라, 이태리 영화를 많이 보거나 뭐 대부를 보거나 뭐 했어도 다 이런 느낌의 음악들이 깔리니까 어쨌든 좋네요. 아, 사실 이런 귀여운 것도 사고 싶었었거든? 나폴리 화덕 이렇게 했는데 이런 거 갖고 싶었어. 근데 귀엽잖아.
네.
느낌이 여기 맛있는 데 같죠?
먹고 싶은 거 사진 찍어서 가서 그냥 물어보자.
나 이거 먹을래요. 커피는 one cappuccino, one espresso. 뭔지 모르겠는데 조개 모양이어서 시켰어요. 아, 맛있네 이거.
레몬 들어간 게 생각보다 맛있다.
음.
향은 약간 방향제 느낌인데 맛은 있네.
음.
<laughs> 맛있어?
맛있어요. 아, 뭐라 표현 못하겠어. 그냥 제가 커피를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맛있어요.
오! 설탕을 넣어준 거였어.
피렌체에서 먹었던 거랑 전혀 다르긴 해. 근데 얘도 저는 먹을 수 있는 사약이요.
먹을 수 있는. 이게 무슨 나폴리 모식이라고 써있었거든? 약간 피자 꼬다리 먹는 것 같은 느낌? 나 한번 먹어봐도 돼, 저거? 응. 어, 맞네? 저걸로 먹어.
코리아. 아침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가시죠.
와, 달다. 와, 진짜 달. 이거, 와, 씨.
나 이거 알아. 더위사냥. 고급스러운 더위사냥.
초콜릿. 와! 진짜 달다. 아침에 당.
고급스러운 더위사냥. 딱이야. 오.
어, 얘, 얘 쫓아. 가, 빨리 가, 빨리 가. 뭐야? 왜, 왜 다 그냥 가지? 빨간불인데?
그럼 따라가.
오빠, 똥, 똥, 똥. 오구육오 저기 이십삼 번. 첫날 개고생을 하니까 절대 안 까먹죠?
차라리 잘 된 거야.
이탈리아에 오면서 딱 하나 말했죠? 저 아말피 딱 하나 말했죠? 이제 거기로 가는 거예요.
나 뭐 얘기했지? 나 티본 스테이크 얘기했는데.
네. 피부는 그래도 만족하게 보셨죠?
아, 이미 싸버렸어요.
아니, 아 이렇게 고급지고 우아한 나라에서 그런 단어 좀 쓰지 마.
아, 이 짐을 한껏 들고 다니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려.
기차 타니까 오히려 근데 회복할 시간 좀 있지 않아?
한 시간 반 쉴 수 있어요. 나이 때문에 힘들다는 거는 자꾸 변명이야. 근데 좀 힘들어.
나 이...
어제도 어, 열려.
어, 뭔가 어, 소리가 났어. Yes. Yes, yes, yes.
짐 올려야 되는데 그거 봐요.
근데 똑같이 생긴 거 아니야, 여기 다?
몰라.
이 전체가 클래스가 하나라는 거 아니냐고.
아, 그래?
어.
그럼 앉을까 그냥?
어, 그러니까 나 지금 기차 모양이 다 똑같은데.
몇 저기야. 그냥 여기 앉자.
그래? 어.
너가 있어. 내가 올려줄게. 아말피 두오모.
뭐 이쪽은 남부 지역은 다 똑같은 아랍이랑 바로 뒤섞여 있는 응, 재밌는 곳이고 성 안드레아의 유해가. 야, 얘네는 옛날 사람들 떡다구를 이렇게 모으는 걸 좋아했을까?
오빠 여기 완전
완전 서울이다.
뭔가 이 컨테이너도 이뻐 보여요.
저 부산가도 있어요? 살레르노에 도착했습니다. 가방 멜 생각에 이미 나의 요추가 벌써 움찔움찔하네요. 버스 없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예, 살레르노. 예, 다음.
Quick question, do you know where uh, storage bags?
어, 아, I,
Did you see it?
아, I don't know.
no, I don't know. We, we, <laughs> sorry.
No, you don't know. Okay, thank you.
아, we go to 아말피. 예, 예, no, no, no back.
Ah, okay. Yeah, we're leaving the bags here.
<laughs> 아, <laughs>
기차울, 기차울역에 있는 토다, 토다메그레 뉴샷.
그래?
아말피아가 버스 티켓 구할 수 있다. 여기서 기다리면 오래 기다리니까
그래? 아, 차오하면서 목례를 하는 나.
영혼까지 십사. 선비의 나라에서 왔다. 여기 어, 십오 미터 우회전하고. 예, 아말피 go two people.
Yeah. How many?
버스
Two?
Two.
Okay.
What time?
go.
Eleven o'clock.
eleven o'clock.
지금 지금 열한
What time now?
어, 지금 열한 시인데?
시잖아.
I think uh, now, yes.
Now, now?
Now, yes.
오케이, 빨리 결제하자. 저 시타라고 써있는 버스를 타야 해.
출발 왔다.
시타!
한 열한 시 출발이라는데 지금 열한 시 오 분인데 이 새끼들은 시간을 안 지켜, 이 개.
아니야, 모르는 거야. 이렇게 하고 있다가 가면 어떡해, 빨리 가. <laughs>
아, 사람 쏘리.
뭐 아말피? This bus.
어, 탔어요. 이렇게 기계. 어. 그렇지. 근데 지금 버스 상황이 이런데 갈 수 있나? Oh, yes. Yes. 아까 기차에서 봤던 view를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버스 타고.
음.
여기가 엄청 꼬불꼬불한데 차가 한 대 정도 지나다닐 정도의 폭이라 했거든?
음.
근데 버스 기사님들이 커브를 돌 때 속도를 안 줄이신대.
솔직히 지금 보이는 풍경은 제주도가 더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야, 솔직하게.
그래?
운전 개 잘하네. <laughs> 아, 진짜 통영 느낌 아니냐고. 솔직하게 지금 이 버스에서 보는 장면만 보면.
아, 진짜 좀 적당히 그만하세요. <laughs> 진짜. 와, 이쁘다, 근데. 아, 나 너무 좋은데?
물냄새 맛있게 나네.
어, 그러니까 너무 좋다. 이 시원한 바다 냄새가 너무 좋다.
지금 와서 보니까 우선 한여름엔 어떨지 모르겠었는데 제주도도 한여름에 좋잖아.
어.
여기도 약간 좀 칙칙해 지금. 날씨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 저 햇볕 쨍하면은 그래도 좋았을 것 같기는 해.
어.
아, 일로 오지 마. 자꾸 저 이거 막혀있어요.
아, 미안해.
아이씨.
여자들 쳐다보느라고 미안합니다.
아, 이 새끼가 자꾸 길어.
양언, 양언니들이 갑자기 옷을 벗으시겠거든.
여기다, 두오모다.
너가 얘기했던 그 아.
오, 아, 그래. 우리 숙소가 저기를 잡으려다가 말았던 거다. 저 초록 색깔 문 있는데.
그래서 여기가 광장인 것 같네요, 두오모.
야, 여기 또 다른 느낌이야. 저기 색깔이 있어, 오빠.
저게 무슨 양식? 제가 알려드렸죠? 저 비잔틴 양식.
비잔틴.
어. 대지진 때 한번 무너지고 이제 바로크 양식하고 해갖고 좀 재축했, 재건축했다.
잠시만 조용히 해보실래요?
릴스 찍을 땐 말 못하게 해요. 저거 먹어도 되는 물이야? 저 아저씨 저 그냥 입 대고 먹었는데 물?
설마. 아, 미친, 저.
야, 야, 찌찌에서 물 나와. 찌찌 발사. 이거 먹어도 되나봐. 나도 먹을래. 바로 먹어요. 약간 이상하거든? <laughs> 아니, 외국인들이 먹잖아. 그럼 저도 먹어요.
저 사진 못 찍는다고 엄청 뭐라 했거든요? 아, 아, 깜빡이 나와.
Stamattina?
아, yes, yes.
Hi.
<laughs>
Okay, follow me.
여기.
Don't lock the, the, the door, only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ose, okay? Don't lock. Okay? The other key is for the room. Okay? Prego.
그렇지.
좋아. 과연 여기 뭐가 보일까요? 어, 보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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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나와. 당장 나와. 당장 나와.
아니, 나는 못
와, 와, 너무 예쁘잖아. 미쳤어. 너무 예뻐. 와, 너무 예뻐. 어떡해요? 너무 예뻐요, 진짜. 미쳤다. 너무 좋지, 오빠. 너무 좋지.
우선 나폴리에 있다 와서 그런가 상당히 다 너무 깨끗하고 <laughs> 분위기 좋다라는 느낌을 가져요. 거기는 약간 좀 약간 솔직히 좀 할렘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났었는데.
어둡잖아. <laughs> 음. 우와! 나 이거 지금 봤어, 오빠. 뭔가 사람이 많은 식당이 보여서 그냥 메뉴판 보고
Uh, you want the food?
Good.
Yeah, food.
This is very good. We made the bread with the fresh tomato, mozzarella, and ham.
This. 어,
Very good.
아, 오케이.
yeah.
그라지. 어떡해. 너무 좋잖아. 이거예요. 저 너무 행복해요.
탈레, 탈레, 탈레 뭐야 이거 씨. 음, 해산물 리조또랑 까르보나라고 아페롤
그래.
Yeah, please.
스프리츠. 예, this one,
오케이.
Yeah.
this one.
Yeah. Carbonara.
예, 예, 리조또.
One and one. Perfect.
어, 그리고
그리고 아페롤 스프리츠 one, 레몬
See, one.
레몬.
스프리츠 one.
Oh, perfect.
오, 엄청.
Oh, we made the cakes.
아, 오케이. 아말피가 레몬이 엄청 유명한 곳이어서 저는 아페롤 스프리츠 먹고 싶었지만 레몬 먹어봅니다. <laughs> 음!
맛있어?
음!
바로 뺐습니다. 난 솔직히 아페롤보다 이게 더 맛있다.
음.
야, 아페롤 술 많이 들어갔어. 아페롤 자체는 거, 솔직히 뭐, 맛은 거기서 먹었던 게 더 맛있거든. 베네치아에서 먹었던 게 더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어.
근데 나는 이, 이 스타일이 좋아.
그래. 술 많이 들어가고.
좀, 어. <laughs> 어떡해, 오빠 나 너무 행복하잖아. 술을 아낌없이 넣어주는 것부터가 이미 합격.
그리고 가격이 여기가 저기 레스토랑대나 이런 데보다 좀 쌌어.
어.
피자나 빵이 메인인 거는 맞는 것 같아.
응. 우와.
Ah, Adakava.
우와. 이게 recommend 했던 거야?
어, 이게 recommend 했던 거야. 파스타에 약간 지금 어제 너무 먹고 감동을 받아갖고 바로 하나 조져봅니다.
응.
봉골레는 내가 먹던 거랑 완전 달랐는데 까르보나라는 꾸덕하긴 한데 아는 맛이긴 해.
아, 나, 나 줘, 나 줘.
뭐 아니야, 말 안 해도 줄라 그랬어. 말 안 해도 줄라 그랬어.
<laughs> 다 줘.
꾸덕하지.
아, 맛있어. 지금 매워봐서 그런가? 너무 맛있는데, 나는?
베이컨의 기름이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맛있어.
음.
돼지고기 기름.
근데 이게 베이컨이 아니라 이 까르보나에 들어가는 그 돼지고기 종류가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원래 수저를 안 줘?
아, 여기는 근데 숟가락이 없어, 원래?
아, 수저를 안 줘.
너무 좋아요? 아, 어떡해. 빨리 말해줘. 너무 궁금하단 말이야.
음, 재밌다. 안 매운 짬뽕밥 같아. 근데 맛있어.
근데 솔직히 색깔은 막 흐리멍텅해가지고.
야, 먹어봐. 내가 뭔 얘기하는지 알 거야. 맛있어. 근데 아는 맛이야.
그거 같아. 짬뽕 전투식량 먹는 것 같아.
음.
<laughs> 근데 너무 맛있다.
아는 맛인데 맛있어. 아, 이 리조또 생각보다 맛있는 거구나.
너무 맛있어.
베이컨 같은 햄이랑 그냥 토마토 소스예요. 먹어볼게요. 어우, very good. Very good.
<laughs>
야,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왜 추천했는지 알겠네요.
음! 약간 뭔가 타바스처럼 이렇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아예 샌드위치처럼 나와가지고 약간 당황했는데 너무 맛있다 이거. 근데 이거 파마산을 찍어 먹는 게 맛있어?
아니, 그냥 먹는 게 맛있어.
하지만 말 안 들어. 파마산 찍어. 맞네? 그냥이 더 맛있다.
그냥이 맛있어. 그냥이 맛있어. 훨씬 맛있어.
나 오빠 이거 어떤 거 원해?
아무 상관없어.
오빠가 원하는 거 골라.
너가 먹고 싶은 거 먹어.
아, 둘 다 먹고 싶어.
그러면 둘 다 먹어. 아, 진짜 나 여긴데 왜 이탈리아 음식 너무 맛있냐?
나 너무 좋은데?
미쳤네 진짜.
소주 생각 하나도 안 나. 너무 좋아.
여기 신기한 게 고추장이랑 싸왔거든요? 먹을 일이 없네. 기름이야. 개맛있지, 돼지기름. 야, 이거 파스타, 아씨, 먹게 그냥.
나도 줘. 마지막 한 입. 나 한.
양이 적어 생각보다.
음. 문어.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신선하진 않아, 해산물이 여기는. 여기 해산물 전문점이 아니야, 내가 볼 때.
어, 어.
어제 우리가 갔던 데 해산물 전문점이야, 그치?
어, 맞아, 맞아, 맞아. 다음으로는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내려갑니다. 저는 그냥 뭐 맛있는 거 먹고 그냥 누워있을래요 오늘.
내려가요? 이거, 이거 얹어서 올려.
아말피에선 저렴한 가격에 <laughs> 먹을 수 있는 가게였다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응.
맛있는 거 또 먹으러 가보자고. 아, 없으면 어떡하지. 근데 여기 정보가 없어갖고.
뭐 없으면은 뭐 마트에서 햄이랑 치즈랑 빵 올리브 싸가지고 가.
바닷가 가서 먹나요?
어, 그냥 앉아서 먹어.
좋아요. 갑시다. 제 계산. Bill.
그렇지.
You speak English?
어, English is small.
English? Yeah. Google.
아, 아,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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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understand.
But uh, review. Where are you from?
Korea.
Come, come.
네, 감사합니다. 그 어제 먹었던 그런 문어 샐러드에다가 와인 한 병 먹었으면 좋겠어요.
어, 맥주나 뭐, 아, 와인, 와인 좋다, 와인.
와인 먹고 싶어요, 지금. 참네, 내 입에서 와인 먹고 싶어요라는 소리가 나올 줄이야. 질러주세요.
<laughs>
야, 우리 먹은 게 십만 원이야, 방금 그게. 구만 이천 원.
그런 거 말하지 마. <laughs>
알고 먹어야지.
모르고 먹을래.
우리는 한 끼에 거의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을 계속 쓰고 있어.
<laughs> 말하지 마. <laughs>
왔는데 두모 안 볼 수 없죠. 갑니다. 도가니가 아프네요.
하나, 둘, 셋. 됐어, 찍었어. <laughs> 어떻게 찍혔는지 나 궁금하다, 야, 다 이거.
조졌네 이거.
카메라로 되게 멋있게 나오거든.
포지타노가 메인이니까 포지타노를 내일 꼭 가봐야겠어.
아니, 숙소를 여기 두 개 해놓고 뭔 포지타노로 가봐.
아니 구경, 아 구경. 일단 숙소에 가서 잠깐 쉬고 다시 나오자. 이 화려한 골목 뒤에 진짜 여기 조용해가지고. 오, 이쁘다. 여기서 봐도.
어.
여기 앉아서 술 먹어도 되겠다. 아니야, 저 이왕이면 저기 내려가서 술 먹자.
야, 카드 너가 갖고 있냐? 내가 갖고 있냐?
오빠가 갖고 있어야 될걸? 나한테 카드 준 적이 없는데? 그냥 잘 생각해보자.
진짜 없어, 진짜.
음, 잠깐만.
할게.
음. <laughs>
카드 off했어. 결제 안 돼, 이제.
아, 그러니까 그럼 다시 on 하면 결제돼?
on하면 결제돼, 지금.
그래? 그러면 오빠 지금 하고서 숙소 가 있어.
가자. 진짜로?
응. 응, 가.
그냥 쉬라고?
응, 가서 나 여기 성당만 가, 가볼게. 결국엔 카드 못 찾았고 다른 카드 쓰려고 했는데 뭐 등록이 안 돼 있네요. <laughs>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 제 카드도 있거든요. 그냥 좀.
우리 왔던 길을 다시 한 바퀴 돌아볼까?
근데 나는 이런 사태가 일어날 거라고 피렌체에서부터 생각하고 있었어요.
잘 버텼지, 일주일?
어, 충진은 제대로 하신 거 맞죠?
바로. 예.
네.
돈 백만 원 충전해 놓자마자 바로 잊어버립니다.
멋있어?
해. 누가 주워줄 수도 있다고.
아니, 누구 건지 아냐고, 주소도.
카드.
<laughs> 이 와중에 카메라도 안 켜져요.
카메라도 지금 갑자기 안 켜지기 시작해서 아말피의 저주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다시 켜졌어요. 장 봐가지고 와인 한잔 할 겁니다.
가장 맛있는 게 뭔가요?
Qual è il più delizioso? What do you like? Mild, spicy? How do you like the cheese?
어, mild하거나 spicy한 거.
아, 오빠는
난 spicy한 거 안 먹어봤으니까.
Spicy?
Spicy one. Napoli è la passione, Napoli grande amore.
<laughs>
좋아.
Ok?
어때, 저 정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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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어, 어.
Ok.
Sai chi sono cassacci? Eh, chi siete scialo Carrubino?
와. 치즈 맛이 엄청.
You need red wine.
레드 와인.
음, good.
You need red wine for this cheese.
Prosecco, con il Prosecco, eh, Angelo, come accompagnare Angelo?
Prosecco.
Eh. When you eat this one, you have
와.
이거 얼마야?
to drink wine. Or Prosecco.
어, Prosecco, Prosecco is.
Prosecco, no, that's prosciutto. Just a moment, madame. Prosecco is the wine sparkling.
Madame, prego.
아, sparkling 와인 Prosecco.
아.
Or red, or red wine is better.
아, 레드 와인. 아, 오케이.
Okay.
그렇지. 치즈랑 와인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햄 종류 혹시 좋은 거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This one is the best one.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오케이.
Little.
I understand what you
아.
<laughs>
mean.
Ten, ten, ten
아.
One, one dinar, one dinar, little, little.
slide.
여섯 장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오케이.
Perfetto.
Buonasera signor Carlo.
Napoli è grande amore, insieme a noi.
Amore, insieme a noi.
Ok. Olives.
Little, little.
어,
아, 근데 십이 유로 같은데? 난 조금만 먹, 먹고 싶은데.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Grazie.
그렇지.
그렇지.
Sparkling 와인이랑 먹으라 그래서. 나 솔직히 얘기하면 저 큰 거 먹으려고 그랬어.
왜?
사 유로짜리.
아니, 근데 우리 이렇게 먹으면 뒤져. Spicy라고 해서 뭔가 후추나 고추가 들어간 그냥 어.
나도 매운 건 줄 알았는데 센 맛이었어. 입에서 지금 그 조금 먹었는데 똥 냄새 납니다.
그리고 저녁 되니까 동양인이 없어졌어.
아, 당일 투어에서 다 빠졌구나.
어, 지금 투어가 끝날 시간이니까 다 나갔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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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right. No, no. See? Okay. Thank you.
<laughs> 아니.
I want to go home.
응. 아, 오케이.
Okay.
Perfect. Okay, sorry. Okay. Don't worry.
No, don't worry.
Don't worry.
Don't worry.
Don't worry. <laughs>
I, I'm a little bit worried, but it's fine. Okay? Perfect. That's it. Please don't lock me in.
아, 오케이.
Okay.
아, don't worry.
Thank you. I, I need the door open.
Thank you.
<laughs> Don't worry. Close.
Until eight thirty it will be open.
<laughs> 오케이. Don't worry.
그렇지.
Grazie. Excuse me.
Hello.
이 arancini?
Arancini, this one.
있어? 예, what?
This croquet. It's potato, mozzarella and salame,
그렇게?
아,
and this is fried pasta with cheese, beef and peas.
음.
아, two arancini.
Yeah.
어, this one.
Wow.
간지가 납니다. 와.
예.
예.
오오오. 귤 먹을래? 방울토마토 먹을래?
나는 귤이 좋지. 어, 좋은 걸로 주세요. 예민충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귤 같은 거.
Okay?
예.
그렇지.
그렇죠. Practice. <laughs> 불안해하고 있어.
It's practice.
예.
Up and down.
No problem. No problem. <laughs>
<laughs> Close. <laughs> 문 안 닫아놨어, 우리 때문에. 따라라라따.
비 안 오니까.
따라라라라라. 어, 밤에 불이 들어오니까 멋있다.
아, 와인잔 깨먹을 거냐고. 레드와인 sparkling. 다시 할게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내 집이면 상관없는데 이상하게 자꾸 뭔가 깨먹을 것 같아. 오늘 카드 잊어버렸지. 지금 카메라도 고장 날라 그랬지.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이거 먹자. 아, 이게 왜 이렇게 깨질 것 같지? 아, 아, 너, 너가 불안해.
네, 살짝, 살짝 해봐요. 네.
아말피 모르겠어요, 사실. 사진에서 봤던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막 찬양하던 아말피의 풍경, 절경은 모르겠어, 솔직히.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뭐 이제 한여름 제일 성수기 때 온 게 아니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 기본적으로 좀 통영 느낌?
어디가 통영이야, 이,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 안쪽에 이제 이런 이제 부모 이런 거 괜찮은데 이제 바다만 놓고 봤을 때는 나는 뭐 그냥 굳이
근데 아직 절경은 나는 포지타노를 내일 비, 비가 와도 가.
비 오면 안 가죠. 혼자 갔다고. 비 오면 안 가.
포지타노의 저, 포, 알았어!
나 진짜 안 가.
아이씨, <laughs> 진짜. 그냥 같이 가자고 했니? 난 간다고.
어, 고맙습니다.
<laughs> 나 진짜 열받게.
감사. 아, 진짜 난 몰랐네. 치즈가 spicy하다는 거는 꼬랑내가 많이 나는 센 치즈 다이어트였어. 좀 더럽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뭐가 없어요 지금 재료가.
아니, 하세요. 괜찮아요. 어, 그렇구나. <laughs> 아, 그만 만지세요.
편집해주세요, 편집.
<laughs> 그만 만져.
아, 이거 올리브 딱 넣었어. 아, 이거 올리브유 넣었으면 딱 좋겠다.
그지?
어쨌든 spicy 치즈는 이제 나처럼 토종 한국인은 잘 못 먹는 맛이야. Mild 치즈 주세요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 햄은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얘도 한번 먹어봐야죠. 이게 뭐라? 루꼴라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이거 괜찮은데? 부침개 맛이 나냐 자꾸.
부침개요?
어.
콜라가 약간 부추같이 느껴져. <laughs> 부추전.
부추맛 같은 느낌 나네. 아란치도 먹어야지.
아, 이거 식어서 아쉽다. 우리 전에 먹었던 아란치니가 진짜 맛있는 거였어.
음. 아,
무라노에서 먹었던 게 진짜 맛있는 거였어.
이건 약간 퍽퍽한 느낌이다. 아, 무라노가 훨씬 맛있긴 하다.
음. 이전에 나폴리에서 먹고 피렌체에서 먹고 뭐 이런 베니스에서 먹었던 거에 비하면은 오늘은 좀 사람들 줄 서 있는 데서 산 것도 음, 좀 그렇고.
약간 가...
치즈 솔직히 엄청 맛있는 것 같거든. 근데 난 치즈를 아 이거 진짜 너무 빡세서 못 먹겠어. 이, 뭐 당일 투어로 한국인들은 많이 오는 곳인 것 같기는 해. 근데 그렇게 올 만한 가치가 있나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내일 마저 이쪽 해안 쪽을 좀 더 보겠다 라는 얘기를 전달하면서 뭐 오늘은 좀 약간 그래도 여유 있었어요. 크게 뭐 필요한 거 없었어요. 쉴 수 있어서 좋았다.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아, 영상으로 보니까 좀 이쁘네.
예쁘네.
<laughs> 내 눈엔 이렇게 안 보인단 말이야.
우리 숙소에서 보는 성당이 제일 예쁜 것 같은데? 그래, 이거지.